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오늘은 요 엘라고라는 제품 아시죠? 요 엘라고라는 제품의 클리어 케이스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가격이 되게 쌌어요. 뭐 쿠폰하고 뭐 해서 한 오천, 한 삼, 삼천 원? 네, 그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엘라고란 브랜드가 A샵에도 좀 있고요. 윌리스나 이런 브랜드, 이런 reseller 브랜드에도 있어가지고 하나 구입했는데 좀 모르겠습니다. 가격이 싸가지고 <laughs> 구매했거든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예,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이런 종이 박스에 이렇게 와요. 그래서 We Make Details라고 돼 있고, 이쪽에 십이랑 십이 프로랑 여러분들 케이스 호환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십이가 없으니까 십이 프로를 구매, 구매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됐고, 뭐 요거는 없고, 박스가 되게 좀 뭐랄까 좀 되게 간편하게 왔는데요. 예, 간편하게 오고 이런 식으로 한번 떼볼게요. 그래서 어, 요렇게 스펀지도 있고 엘라고 스티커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생각보다 어, 저는 이거를 약간 티피유 소재가 섞인 걸로 알고 있는데 딱딱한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좀 말랑말랑합니다. 일반적인 젤리 케이스예요. 그래서, 그래서 쌌나 싶기도 했는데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에이차 하면은 그냥 이렇게 좀 투명한 케이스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좀 뭐랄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버튼도 잘 눌리고요. 예, 그리고 되게 다 좋고, 이쪽에 엘라고라는 그 로고가 있어요. 이쪽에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실라나? 투명해가지고. 예, 이쪽에 엘라고라는 브랜드가 있고 뭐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돔도 약간 카메라 돔을 뭐랄까 이쪽에 제가 강화유리를 붙였잖아요. 그 강화유리보다 훨씬 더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강화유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형식이니까 보호력 관련해서는 빵점입니다. 네, 그래서 뭐 당연히 이런 클리어 케이스에 보호력을 갖춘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홈 버튼이나 홈 버튼이 아니라 이런 진동 버튼이나 이런 데는 괜찮은 것 같고, 어, 글쎄요, 저는 좀 별론데 생각보다. 예, 그래서 이제 제 기준에서 별로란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어, 이건 정말 싸구려네요. <laughs> 싸구려 같네요. 예, 그래서 저는 원래 그 약간 딱딱한 그런 뭐랄까 티피유 소재가 섞인 거를 좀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라서 저는 이거 구매를 좀 후회하네요. 네, 근데 뭐 어차피 좀 싸게 구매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좀 뭐랄까 막 쓰실 분들은 추천을 드리는데 그냥 좀 글쎄요. 예, 엘라고란 브랜드에서 브랜드가 있는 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런 케이스를 했다? 뭐 저는 좀 별로. 예, 그래서 요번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네, 보호력도 빵점이고 너무 얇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